가성비 짱! 주방 싱크대에 아일랜드 설치, 디귿 구조로 변경된 주방 시공 알아봅니다. 우선 한쪽에서 빼낸 하부장을 활용합니다. 하부장 덮개를 제작하여 설치하였습니다. 뒤판과 측판, 위쪽 덮개도 제작하여 설치하고 주방 싱크대를 디귿 형태로 변경하였습니다. 물론 원래 디귿 형태의 싱크대와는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싱크대 전체 공사가 아니라 리폼 작업으로 주방 구조를 변경한 것이어서 가성비를 생각하면 만족스러운 시공입니다. 오븐 옆에 하부장은 사용을 못하지만 그럼에도 수납 공간이 부족해지는 것이 아닌 이유는 바로 싱크대 끝에 있는 이 하부장 자리에 식기세척기를 설치 예정이고 식세기장 작업 후 여기서 빼낸 하부장으로 작업을 한 것이기 때문에 식기세척기 설치 후 남은 공간에 만들어드린 쪽장과 빼낸 하부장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서입니다. 옆에 사진 속 화살표 표시의 식기세척기장과 맞은편으로 옮긴 하부장에 덮개를 제작하여 아일랜드로 변경 완료. 다양한 싱크대 하부장 리폼과 부분 제작은 키친케어로 문의주세요.